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시고 그 나라에 들어가기 합당한 모습을 가르쳐 주신 예수님, 이 시간 우리 가족이 함께 모여 예수님의 귀한 가르침을 나눕니다. 우리 모두가 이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어떠한 곳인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를 깨달아 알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꿈을 나누었고 그 꿈에 이끌린 사람들은 예수님을 따랐어요. 하루는 예수님께서 산에 오르셨어요. 사람들은 그런 예수님을 쫓아 산 위로 향했지요. 거기서 예수님은 산에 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꿈꾸시는 세상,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의 모습에 대하여 들려주셨답니다. 예수님께서는 맨 처음 8가지 복, 팔복이라 불리는 가르침을 전하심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의 모습을 알려주셨어요. 몸과 마음이 가난한 벗들은 행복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의 것입니다. 슬픈 친구들은 행복합니다. 하나님이 위로하실 거예요. 여러분은 다시 웃을 겁니다. 온유한 동무들은 행복합니다. 땅은 여러분의 차지가 될 거예요. 옳은 일에 주리고 목이 마른 그대는 행복합니다. 배부르고 만족할 겁니다. 남을 안고 위로하는 그대는 행복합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안아 위로하실 겁니다.
마음이 깨끗한 이는 행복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볼 거예요. 평화를 심는 사람은 행복합니다. 그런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답니다. 옳은 일을 하다가 괴롭힘을 당하는 친구는 행복합니다. 하늘나라는 그들의 것이에요. 기뻐하고 즐거워하세요. 하늘에서 큰 상을 받을 겁니다. 예수님은 계속해서 가르침을 주셨어요. 자매와 형제에게 화가 나면 그들에게 진심을 담아 말하고 평화를 이루세요. 그리고 용서하세요. 그렇게 할 때 여러분도 용서를 받을 겁니다. 원수를 사랑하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세요. 그들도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만 사랑하지 마세요. 내게 인사하는 사람에게만 인사하지 마세요. 착한 일을 할 때는 남들 앞에 보여주는 연극이 되지 않게 하세요. 땅에서 박수를 받으면 하나님 나라에서 받을 칭찬이 없거든요. 어려운 사람을 남몰래 도와주고 떠벌리지 마세요. 사람은 몰라도 하나님은 다 기억하고 갚아주십니다. 예수님은 올바른 기도에 대하여도 가르쳐 주셨어요. 기도할 때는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숨어 계시는 아버지께 기도하세요. 숨은 일도 보시는 아버지께서 다 들어주세요. 빈말을 되풀이하지 마세요. 말을 많이 해야 하나님이 기도를 들어준다고 착각하지 마세요. 우리가 입을 열기도 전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아시거든요. 그러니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나님으로 받들게 해 주세요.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고 하늘에서처럼 땅에서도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게 해 주세요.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아버지께 용서받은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하게 해 주세요. 우리를 나 자신과 마귀에게서 지켜주세요. 아멘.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걱정거리에 대하여도 가르침을 주셨어요. 아무도 두 주인을 섬길 수는 없어요. 하나님과 돈을 아울려 섬길 수 없답니다.
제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무엇을 먹고 무엇을 입지 하는 걱정일랑 내려놓으세요. 키 작은 사람이 걱정한다고 해서 자기 몸을 1cm라도 늘릴 수 있나요? 공중의 새와 길가의 들꽃도 하나님께서 다 먹이고 입으시는데 여러분이라고 그냥 두실까요? 세상 사람들은 돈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갑니다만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이미 다 알고 계세요. 그러니 우리가 먼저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이 정의롭게 보시는 것을 구해 봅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덤으로 주실 거예요. 구하세요. 받습니다. 찾으세요. 찾습니다. 문 두드리세요. 열립니다. 누구든지 구하면 받고 찾으면 얻고 문을 두드리면 열립니다. 자식이 밥을 달라는데 돌을 주고 고기를 달라는데 뱀을 줄 부모가 어디 있나요? 못된 사람도 제 자식에겐 좋은 걸 주려 하는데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께서 자녀인 우리에게 더 좋은 걸 주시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의 가르침을 들은 사람들은 놀라움을 금치 못했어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가르치는 것과는 달리 예수님의 말씀에는 권위가 있고 깨달음이 있었거든요. 하나님, 고맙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통해 우리를 하나님의 꿈으로 초대해 주셨어요. 이 세상에 아름다운 꿈이 많지만 하나님의 꿈만큼 우리를 가슴 뛰게 하는 것은 없습니다. 우리를 살아있게 하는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꾸신 그 꿈을 우리도 함께 꾸게 해 주세요. 우리가 그 꿈의 일부가 되게 해 주세요. 그 꿈을 살아내는 사람으로 커가게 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